서양 사상가의 에피쿠로스 퀴즈 영상입니다. 에피쿠로스에 대한 O, X 퀴즈를 풀어보세요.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불안이 없는 상태를 지향해야 하는가? 5. 에피쿠로스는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불안이 없는 평온한 상태인 아타락시아를 참된 쾌락으로 보고 추구하였다. 공동선을 위해 사회와 국가에 적극적으로 헌신해야 하는가? X. 에피쿠로스는 공적인 삶을 멀리하고 은둔적인 생활을 하면서 개인적 쾌락을 추구할 것을 강조하였다. 행복을 위해 정신적 쾌락보다 감각적 쾌락을 추구해야 하는가? X. 에피쿠로스는 감각적이고 순간적인 쾌락이 아니라 정신적이고 지속적인 쾌락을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행복을 위해 즐거움에 대한 이성적 숙고가 필요한가? 5. 에피쿠로스는 행복의 실현을 위해서는 즐거움에 대한 이성적 숙고가 필요하다고 보았다. 필수적이지 않은 욕구를 추구하면 불안이 생길 수 있는가? 5. 에피쿠로스는 필수적이지 않은 욕구를 추구하면 고통과 불안이 발생한다고 보았다. 행복을 위해 공적인 일에 참여하는 것을 멀리해야 하는가? 5. 에피쿠로스는 공적인 일에서 벗어나 소박하게 살 것을 강조하였다. 행복 증진에 기여하지 않을지라도 자기희생 자체는 선인가? X. 에피쿠로스는 행복 증진에 기여하지 않는 자기희생 자체는 선이 될 수 없다고 보았다. 더 좋은 결과를 보장한다면 고통은 감내할 가치가 있는 것인가? 5. 에피쿠로스는 더 좋은 결과를 보장하는 고통은 감내할 가치가 있다고 보았다. 쾌락은 어떤 행위를 추구하거나 기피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기준인가? 5. 에피쿠로스는 쾌락과 고통을 어떤 행위를 추구하거나 기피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보았다. 쾌락은 선이고 고통은 악인가? 5. 에피쿠로스는 쾌락은 선이고 고통은 악이라고 보았다. 세계 시민으로서 정치적 삶의 욕구를 충족해야 하는가? X. 에피쿠로스는 세계 시민으로서 정치적 삶의 욕구를 충족해야 한다고 보지 않고 은둔적 삶을 추구하였다. 행복한 삶을 위해 인간의 자연적 본성에 주목해야 하는가? 5. 에피쿠로스는 행복한 삶을 위해 쾌락을 좋아하고 고통을 싫어하는 인간의 자연적 본성에 주목해야 한다고 보았다. 몸에 고통이 있어도 영혼의 고통이 없다면 참된 쾌락인가? X.
에피쿠로스는 쾌락을 몸의 고통과 마음의 불안으로부터의 자유로 정의했다. 모든 쾌락은 그 자체로 좋음으로 선택될 만한 가치를 지니는가? X. 에피쿠로스는 참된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는 헛된 욕구를 자제하고 자연적이며 필수적 욕구의 충족이 요구된다고 보았다. 행복해지려면 유덕해야 하고 유덕하면 행복해지는가? 5. 에피쿠로스는 절제, 정의, 명예, 지혜 등의 덕이 우리를 쾌락으로 이끈다고 보았다. 어떤 욕구가 자연적이라면 그 욕구의 충족은 필수적인가? X. 에피쿠로스는 자연적이지만 필수적이지 않은 욕구는 반드시 충족해야 할 욕구가 아니라고 보았다. 정치 공동체에 참여할 필요는 없지만 정의로운 인간관계는 필요한가? 5. 에피쿠로스는 공적인 삶과 인간관계는 인간에게 고통을 불러일으키므로 그러한 삶 대신 친구와 우정을 나누며 살아갈 것을 주장하였으며 정의는 사람들이 서로를 해치지 않고 해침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려는 상호 이득을 위한 협정이라고 보았다. 어떤 인간의 본성과 상관없는 믿음으로부터 파생된 욕구를 경계해야 하는가? 5. 에피쿠로스는 자연적이지도 않고 필수적이지도 않은 욕구는 인간의 본성과 상관없는 잘못된 믿음으로부터 나온 욕구이므로 이를 경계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어떤 것이 조듬의 가치를 지닌다고 해서 반드시 그것을 추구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5. 에피쿠로스는 쾌락이 좋은 것이라고 해서 모든 쾌락이 추구할 만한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였다. 명예욕이 충족되지 않더라도 고통은 유발되지 않는가? 5. 에피쿠로스는 명예욕을 비필수적인 욕구라고 보고 명예욕과 같은 비필수적인 욕구는 충족하지 않더라도 고통이 유발되지 않는다고 보았다. 오히려 비필수적인 욕구를 충족하려면 고통과 불안이 발생한다고 보았다. 행복한 삶을 위해 이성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필수적인가? 5. 에피쿠로스는 행복한 삶을 위해 이성으로서 욕구를 분별하고 절제하는 검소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보았다. 즐거운 삶을 위해 이성적인 숙고가 요구되는 것은 아닌가? X. 에피쿠로스는 즐거운 삶을 위해서는 자연적이고 필수적인 욕구만을 최소한으로 충족해야 하므로 욕구를 분별하는 이성적인 숙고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았다. 신은 악행을 저지른 사람에게 그에 합당한 징벌을 내리는가? X.
에피쿠로스는 신이 정령과 편애가 없는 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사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사회 전체의 쾌락을 증진시키는 행위만이 도덕적 가치가 있는가? X. 에피쿠로스는 개인적 쾌락을 증진시키는 행위가 옳은 것이라 보았다. 신은 악행을 저지른 사람에게 그에 합당한 징벌을 내리는가? X. 에피쿠로스는 신의 정령과 편애가 없는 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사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사회 전체의 쾌락을 증진시키는 행위만이 도덕적 가치가 있는가? X. 에피쿠로스는 개인적 쾌락을 옳은 행위라고 보았다. 즐거운 삶을 위해 이성적인 숙고가 요구되는 것은 아닌가? X. 에피쿠로스는 즐거운 삶을 위해서는 자연적이고 필수적인 욕구만을 최소한으로 충족해야 하므로 욕구를 분별하는 이성적인 숙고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았다. 모든 자연적 욕구를 충족해야 행복해질 수 있는가? X. 에피쿠로스는 자연적이고 필수적인 욕구만을 충족하는 삶을 중시하였다. 인간은 고통을 싫어하고 쾌락을 좋아하는가? 5. 에피쿠로스는 인간은 고통을 싫어하고 쾌락을 좋아한다고 보았다. 쾌락은 행위의 원인이 될 뿐 아니라 목적도 되는가? 5. 에피쿠로스는 쾌락은 행위의 원인이 될 뿐 아니라 목적도 된다고 보았다. 쾌락의 양을 늘려나가는 것이 인간 행위의 목적이 아닌가? 5. 에피쿠로스는 쾌락을 적극적으로 추구하기보다 고통과 불안이 없는 상태를 추구한 소극적 쾌락주의자이다. 최고선의 실현을 위해서는 이성적 숙고가 필요한가? 5. 에피쿠로스는 최고선인 쾌락의 실현을 위해서는 이성적 숙고가 필요하다고 보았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